매일 먹는 달걀, 노인에게 정말 건강할까요? 오늘 그 진실을 알려드립니다. 달걀은 왜 몸에 좋을까요? 단백질이 풍부해요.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이 많아요. 기억력에 도움되는 비타민 비 원 투가 있어요. 나이 들면 근육이 줄고 기운도 없죠. 달걀 하나가 큰 도움이 됩니다. 노른자, 콜레스테롤 괜찮을까요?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개는 문제 없어요. 건강한 분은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그러나 주의가 필요한 분들은 주목해 주세요. 고지혈증이 심한 분, 알레르기 있는 분, 혈액 묽게 하는 약 드시는 분, 이런 분들은 노른자 줄이시고 일주일에 세, 네 번 정도 드세요. 노년기에 단백질은 필수죠. 근육 유지, 걷기 힘든 것 예방, 포만감으로 체중 조절 도움을 주는 양질의 단백질이 달걀입니다. 그럼 건강하게 달걀 먹는 법을 알아볼까요? 기름에 튀기지 마세요. 삶은 달걀, 달걀찜 추천. 채소와 함께 드시면 더 좋아요. 삶을 땐 십 분 안쪽으로. 너무 오래 삶으면 콜레스테롤이 나빠질 수 있어요. 결론. 달걀 매일 먹어도 될까요? 건강한 노인은 하루 한 개 오케이. 기저질환 있으면 의사와 상담 필수. 달걀 알고 먹으면 약, 모르고 먹으면 독. 자, 이제 달걀을 어떻게 먹어야 더 건강한지 궁금하시죠? 노인분들이 쉽게 만들 수 있고 몸에 좋은 달걀 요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일. 삶은 달걀 가장 간단하고 건강한 방법. 물에 달걀 넣고 팔에서 십 분 정도 끓이면 끝. 소금이나 마요네즈는 되도록 적게. 삶는 시간은 너무 길지 않게. 노른자가 너무 딱딱해지면 산화 콜레스테롤이 생길 수 있어요. 이. 달걀찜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대표 건강식. 달걀 한두 개 풀고 물이나 멸치 국물 조금 섞기. 기호에 따라 다진 당근, 브로콜리, 버섯 추가. 전자레인지나 냄비에 살짝만 쪄주세요. 치아 약한 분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. 삼. 스크램블에그. 기름 최소로 넣고 간단한 아침 식사로 최고죠. 프라이팬에 식용유 아주 조금만. 달걀을 풀어서 살짝 익혀주세요. 양파, 시금치, 방울토마토 곁들이면 훨씬 건강해요. 너무 오래 익히지 않기. 부드럽게 조리하는 게 포인트. 어르신들, 달걀은 매일 드셔도 괜찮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
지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부드럽고 담백하게 드시면 단백질도 보충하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. 달걀은 하루 한 개 먹으면 약이 됩니다. 기름 많고 짠 요리는 피하세요. 삶은 달걀, 찜, 스크램블 추천. 건강한 식생활 저희가 도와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